제가 들려드릴 124번째 소설은 루이스 스티븐슨의 지킬박사와 하이드입니다. 루이스 스티븐슨은 스코틀랜드 출생이에요. 대표작은 보물섬과 지킬박사와 하이드입니다. 이거 두 편으로 세계인들의 기억에 절대 잊혀지지 않는 작가로 남아있습니다. 원 제목은 지킬박사와 하이드 씨의 이상한 시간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지킬박사와하이드, 또 지킬박사와 하이드 씨의 기이한 사례, 이런 여러 제목으로 출간되었어요. 루이스 스티븐슨은 변호사였어요. 폐결핵에 걸려서 유럽 각지로 요양을 위한 여행을 다니면서 문학세계에 대한 스펙을 다졌어요. 엄격한 종교적 환경에서 성장했고요. 사회적인 관습, 속박을 싫어했습니다. 이 책에서 보이는 인간과 사회에 대한 답답한 탈출의 욕구는 거기에서 기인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는 죽은 후에 더 명성을 얻은 작가예요. 1883년에 보물섬을 썼고요. 1886년에 지킬박사와 하이드, 그리고 이후 다른 소설들도 계속 썼습니다. 그러나 1894년 이른 나이에 죽었어요. 그 이후 거의 50년이 지난 1950년대에 이르러서야 인간의 심리와 행위에 대한 통찰력을 서스펜스 속에 녹여냈다는 호평을 받으며 유명해졌어요. 요즘에는 이 소설을 원작으로 한 뮤지컬이 유명합니다. 지킬앤하이드. 뮤지컬도 재미있지만 원작에서 많이 각색이 되었고요. 소설의 스토리 전개와 내면의 고통 묘사 등은 뮤지컬로는 대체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소설을 먼저 읽고 뮤지컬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야기는 지킬 박사의 지인인 어터슨 변호사가 끌어가고요. 마지막 부분에 지킬의 1인칭 고백이 나오는데요. 이걸 어떻게 요약하는 게 좋을지 고민을 했어요. 그러나 제3자의 관찰로 지킬을 설명하면 지킬과 다른 사람과의 사건이 두 번 설명되거나 겹칠 수 있어서 지킬을 중심으로 요약했습니다. 시간적 배경은 소설이 출간되던 1880년대 중반이고요. 공간은 런던입니다. 그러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헨리 지킬. 그는 의학 박사이자 민법학 박사이며 법학 박사이고 동시에 왕립협회 회원이에요. 지킬은 부유한 가문에서 태어났어요. 조상에게 물려받은 부유함 외에도 천부적으로 근면한 성격과 현명함과 선량한 기질을 타고났어요. 태어남과 동시에 명예롭고 훌륭한 미래가 보장되어 있었죠. 그러나 그에게도 결점이 있었습니다. 그건 쾌락을 추구하고 싶은 욕구를 참지 못한다는 거였어요. 사람들 앞에서 위엄 있는 냉정함을 유지하고 싶은 욕구와 쾌락 추구의 욕구를 조화시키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쾌락에 빠져들곤 했습니다.
그가 갖고 있는 부와 사회적 지위를 생각할 때 그런 쾌락은 당연히 버려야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중생활에 깊이 빠져 있었고 그게 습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람들 중에는 그런 난잡한 생활을 오히려 떠벌리는 경우도 있었지만 지킬은 스스로 설정한 높은 이상 때문에 수치스러웠으므로 비밀을 꼼꼼히 숨겼어요. 그가 박사학위를 여러 개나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결점을 감추기 위해서 남들보다 더 혹독하게 노력했기 때문이었어요. 지속적으로 내면의 갈등이 있었지만 그의 학문의 방향은 통찰력과 초월적인 목표를 향해 있었어요. 그러다가 부분적인 사실을 발견했는데 인간은 본래 하나의 존재가 아니라 두 개의 존재라는 거였어요. 지킬은 그걸 믿었습니다. 인간은 가지각색의 부조화스럽고 독립적인 개체들이 모인 조직체며 인간의 근본적이고 완전한 이중성은 나름대로 도덕적인 측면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 두 개의 본성을 분리시킬 수만 있다면 인생은 참기 어려운 괴로움에서 벗어나 굉장히 자유로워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악한 본성은 양심의 가책 없이 제 갈 길로 가면 될 것이고 착한 본성은 악한 본성이 저지르는 불명예스러운 일을 괴로워하거나 참회할 필요 없이 그냥 좋은 길로만 가면 되는 거였죠. 만일 이 두 본성이 끝없이 대립하면 고뇌에 빠질 것이고 그런 투쟁은 인류의 재앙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두 본성을 어떻게 분리할 것인가에 집중했어요. 그는 연구실에 틀어박혀 연구를 했고 드디어 약물을 혼합해서 용액을 만들어냈습니다. 팅크 용액을 만들어 두었다가 마지막으로 필요한 특수한 소금을 약품 도매상에서 대량으로 구입했고 그걸 넣음으로써 완성에 이르렀어요. 어느 저주받은 깊은 밤, 필요한 재료들을 섞은 다음 유리컵 안에서 그것이 반응을 일으켜 수증기를 내뿜었고 얼마 후 화학 반응이 멈추었어요. 지킬은 그걸 마시기 위해 용기를 끌어모았고 결심이 서자 단숨에 들이마셨습니다. 온몸에 부서질 것 같은 고통이 찾아왔어요. 뼈가 갈리는 듯한 아픔과 죽을 것 같은 구역질, 죽음보다 두려운 공포가 느껴졌어요. 그러다 갑자기 그 모든 고통이 빠르게 가라앉고 몸이 가뿐해지자 새롭고 그 새로움으로부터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행복한 감정이 솟아올랐어요. 몸은 더 젊어지고 가벼워졌습니다. 그러자 내부에서는 분별 없는 무모함, 난잡하고 감각적인 영상들이 환상처럼 돌아다녔고 의무와 책임의 속박을 깨뜨린 악의에 찬 자유로운 영혼이 채워졌어요. 그는 기뻐 날뛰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키가 형편없이 줄어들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약의 힘을 빌려 변신한 본성의 악한 부분은 막 없애버린 착한 부분에 비해 약하고 덜 발달하기 때문이라는 걸 알 수 있었죠. 지킬은 거울에 비친 자신이 다른 존재, 에드워드 하이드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이드는 지킬보다 훨씬 작고 호리호리한 젊은이였어요. 불쾌감과 타락의 흔적이 보이는 추한 형상이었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고 인간적인 모습을 하고 있다니 이제까지 익숙해 있던 불완전하고 분열된 지킬의 모습보다 훨씬 명확하고 자유로워 보였어요. 하이드의 모습을 하고 돌아다니면 그 곁에 오는 사람들은 불안함을 느끼는 듯 보였어요. 그건 모든 인간에게는 선과 악이 함께 담겨 있지만 하이드는 인류 가운데 오직 하나뿐인 순수한 악으로만 이루어진 존재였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하이드에서 지킬로 돌아오는 실험도 성공했습니다. 그는 이제 선과 악의 두 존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살게 되었어요. 하이드가 되면 악한 부분이 사납게 깨어나 기회를 움켜잡은 듯 밖으로 뛰쳐나왔고 하이드를 벗어나면 예전과 같이 늙고 지친 지킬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살면서 학문 연구에만 매진하는 삶이 견딜 수 없이 지루했는데 이 변신의 힘은 굉장한 유혹이었어요. 약을 한 컵만 마시면 저명한 교수의 육체를 한순간에 벗어던지고 자유로운 하이드가 되는 거였죠. 지킬은 세밀한 계획을 세웁니다. 소호에 하이드의 집을 구하고 가구를 들여놓았어요. 입이 무거우면서도 성격은 사악해 보이는 여자를 하이드의 가정부로 고용했고 지킬의 집 하인들에게는 하이드의 인상을 설명하고 그가 집을 자유롭게 사용할 거라고 일러두었어요. 그리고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그건 지킬로서의 자신에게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하이드가 재정상의 손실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어요. 유언장 내용은 헨리 지킬이 3개월 이상 실종되거나 특별한 이유 없이 나타나지 않으면 에드워드 하이드가 헨리 지킬의 후임이 되어 모든 재산을 가진다는 내용이었어요. 그 유언장을 어터슨 변호사에게 맡겼습니다. 어터슨 변호사는 사람들에게 관대하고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도왔으며 친구들 사이에서 덕망이 있는 신사다운 인물이에요. 그러나 자신에게는 엄격해서 혼자 있을 때조차 좋아하는 와인을 마시고 싶은 욕구를 억누르고 진을 마셨어요. 연극을 즐기면서도 20년 동안이나 극장을 가지 않았죠. 어터슨은 지킬의 유언장이 거슬렸어요. 하이드라는 인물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지킬과 오랜 친분을 쌓아온 터라 납득하기 어려웠죠. 존재도 모르는 사람을 위한 유언장을 자신이 보관해야 한다는 게 내키지 않았어요. 어느 날 밤 하이드의 모습으로 돌아다니다가 어둠 속에서 갑자기 나타난 어린 여자애와 부딪혔고 아이가 넘어졌어요. 하이드는 아이를 그냥 짓밟고 지나갔습니다. 그걸 엔필드가 목격했어요. 엔필드는 어터슨 변호사의 친척이에요. 아이가 비명을 질렀어도 그냥 밟고 가버리는 그 몸서리 쳐지는 광경은 어디서도 본 적이 없었어요.
엔필드는 달려가 하이드를 붙잡았고 하이드는 반항하지 않았지만 흘낏 쳐다봤어요. 그 시선이 너무 불쾌해서 등줄기에 흠뻑 땀이 날 정도였습니다. 의사를 불렀고 아이 가족이 왔어요. 일이 심각해졌어도 반성은커녕 흉악한 표정으로 코웃음을 치는 하이드는 악마 같아 보였어요. 엔필드는 가족을 위해 100파운드를 지불하라고 했죠. 하이드는 수표로 100파운드를 지불했는데 그 수표의 서명자가 지킬 박사였어요. 엔필드에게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어터슨은 자신이 보관하고 있는 유언장의 주인공인 하이드, 존재조차 모르는 하이드가 바로 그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어터슨은 고민 끝에 라니언 박사를 찾아갔습니다. 라니언과 이야기를 하면 뭔가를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라니언 박사는 지킬 박사와 어터슨 변호사와 가까웠어요. 셋은 오랜 기간 친분을 나누었죠. 라니언은 마음이 따뜻하고 건전한 신사였어요. 라니언은 10여 년 전부터 지킬이 허황되다고 생각했으며 지킬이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닌가, 때로는 그의 머리가 이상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지킬을 도통 만나지 못했다고 했어요. 라니언도 하이드라는 존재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있었어요. 어터슨은 하이드에 대한 궁금증이 깊어져 갔습니다. 하이드가 숨는 자라면 자신은 찾는 자가 되겠다는 결심으로 그를 찾기 시작했어요. 맑고 건조한 어느 날 밤, 소호에 있는 그 이상한 건물, 하이드가 아이 보상금으로 100파운드짜리 수표를 갖고 나왔던 그 건물 주변에서 기다렸어요. 드디어 하이드가 나타났습니다. 어터슨은 다가가 말을 걸었고 하이드는 자신이 하이드라는 걸 밝혔어요. 창백하고 난장이 같은 모습, 기형이 없는데도 왠지 불굴하는 느낌, 불쾌한 표정, 비겁함과 대담함이 흉악하게 섞인 악의를 품고 있었으며 거칠거칠하고 깨진 듯한 목소리. 어터슨은 그의 모습이 메스껍고 혐오스러웠으며 두렵기도 했습니다. 사악한 영혼이 그 영혼을 담은 진흙 용기 밖으로 새어나 변형된 느낌이었죠. 어터슨은 지킬이 가여웠어요. 이런 이상한 임무를 위해 유언장까지 바꿀 정도가 되었다는 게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지킬이 지금 어떤 수렁에 빠져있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터슨은 만일 하이드가 유언장에 대해 알고 있다면 상속을 받기 위해 무슨 짓이든 할 터이니 지킬이 위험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밖으로 나오지 않는 지킬을 어렵게 만났고 도와줄 것을 청했지만 지킬은 필요하면 언제든 하이드를 떨쳐버릴 수 있으니 괜찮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건 사적인 문제이니 그냥 묻어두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지킬은 하이드가 저지른 악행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가 원한 건 그저 쾌락이었지만 하이드로 변하기만 하면 오락은 끔찍한 것으로 변했어요. 자신의 영혼에서 불러내 마음 내키는 대로 악행을 저지르게 해준 이 악마는 천성부터가 극악무도했어요. 자기 중심적이었고 남을 괴롭히는 욕망에서 기쁨을 느꼈으며 심장은 돌로 된 듯 냉혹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이 반복되자 나쁜 것은 하이드일 뿐 자신은 아니라고 인식하며 양심은 점차 느슨해져 갔습니다. 그리고 하이드가 저지른 죄의 보상으로 뭔가 사람들을 위해 노력하는 것으로 양심의 위안을 받았어요. 그렇게 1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악행은 계속되었고 점점 하이드의 비중이 커지고 있었어요. 분명히 지킬의 모습으로 잠들었는데 하이드로 일어난 적도 있었죠. 점점 하이드의 활동이 더 왕성했고 이전보다 혈액순환이 훨씬 잘 되었으며 최근 들어 하이드의 몸과 키가 자란 걸 알 수 있었어요. 변신을 자꾸 할수록 성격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하이드의 성격이 굳어지고 있었습니다. 내성이 생겼는지 약은 2배로 늘려야 했고 어떤 날은 죽음의 위험을 무릅쓰고 3배까지 늘린 적도 있었어요. 어느 시점에 가면 두 개의 인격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야만 할 것 같았어요. 어떤 때는 하이드가 하는 행동을 계획하고 거기서 오는 기쁨을 함께 나누는 탐욕스러움이 지킬 안에서 발견되기도 했어요. 지킬은 가혹한 절제를 견뎌야 했지만 하이드는 자신이 잃어버린 것에 대해 관심이 없었어요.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건 고통스러운 과정이었습니다. 지킬은 점잖은 친구들에게 둘러싸여 정직한 희망을 소중히 여기는 나의 지긋하고 욕구불만인 박사로서의 길을 택하기로 했어요. 그 후 2달 동안 지킬로서만 살았어요. 그 어느 때보다 절제된 생활을 했고 그에 따른 양심의 만족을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내면에서는 하이드가 자유를 달라고 아우성쳤어요. 고통스러운 갈망이 지킬을 괴롭혔고 결국 다시 변신의 약을 조제해서 마시고 말았습니다. 오랫동안 갇혀있던 악마는 사납게 뛰쳐나왔고 통제가 불가능할 정도였어요. 하이드는 밖으로 나가 살인을 저지릅니다. 한밤중이 런던. 그날 안개가 자욱했고 11시경 길에서 댄버스경을 만났어요. 댄버스경은 하이드에게 인사하고 공손하고 바른 태도로 말을 걸었고 하이드는 그 점잖은 노신사를 보다가 갑자기 분노가 치밀어 올라 갖고 있던 지팡이를 휘둘렀어요. 때리고 또 때리고 그가 쓰러지자 구둣발로 짓밟고 또 때렸습니다. 뼈가 우두둑 부러지는 소리가 났고 댄버스경은 죽어갔어요.
이 장면을 목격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템즈 강가에 살고 있는 하녀로 그녀는 혼자 살고 있었고 잠자리에 들기 전 창문을 내다보다가 이 장면을 본 거였어요. 그녀는 살인자를 알아보았어요. 얼마 전 주인집을 방문한 적이 있던 하이드라는 남자였죠. 이 잔인한 살인사건은 런던을 발칵 뒤집었습니다. 희생자가 높은 지위의 사람이었으므로 더 그랬어요. 경찰은 하이드라는 남자를 쫓았고 어터슨은 이제 올게 왔다는 생각을 했어요. 하이드를 잡기 위해 수배령이 내렸지만 전단지를 만드는 것조차 쉽지 않았어요. 일단 하이드를 아는 사람이 많지 않았고 목격자인 하녀조차 하이드를 두 번 보았지만 그의 얼굴을 정확하게 설명하지 못했어요. 단지 그를 불쾌한 사람이라고만 말했습니다. 지킬은 이제 하이드와 영원히 헤어져야 한다는 걸 느낍니다. 시간이 흘렀어요. 댄버스경 살인사건에 수천 파운드의 현상금이 걸렸지만 하이드는 절대 찾을 수 없는 인물이었지요. 사악한 자의 영향에서 벗어난 지킬 박사는 은둔 생활을 깨고 친구들과의 교류를 재개했고 다시 유쾌한 손님이자 환대하는 주인이 되었어요. 원래도 자선가였지만 이제 자선은 지킬의 생활 신조가 되었습니다. 선행을 베풀었고 내면의 양심이 빛을 밝히자 얼굴도 환해졌어요. 그러나 완전한 건 아니었죠. 그는 여전히 이중생활에 대한 욕구가 남아있어서 저열한 부분은 다시 꿈틀대고 있었어요. 어느 날 집을 나와 밖에서 햇빛을 쬐고 벤치에 앉아있는데 순간 현기증이 나고 지독한 구역질이 나면서 몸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약을 먹지 않았는데도 하이드로 변해버렸습니다. 밖에서 하이드로 있는 건 위험했어요. 지금 전국에 지명수배되어 있고 잡힌다면 교수형일 것이 뻔한 하이드의 모습으로는 어디라도 다닐 수가 없었어요. 빨리 약을 먹고 지킬로 돌아와야 했죠. 약은 연구실 서랍에 있었고 그걸 갖고 올 사람이 필요했어요. 라니언이 떠올랐어요. 호텔로 가서 라니언에게 편지를 썼고 인편에 그걸 보냈습니다. 편지에는 집에 가서 약을 갖고 와달라고 간곡하게 부탁했어요. 라니언은 부탁대로 약을 찾아왔고 하이드는 약을 가지러 라니언의 집으로 갔습니다. 라니언은 하이드를 보고 놀랐어요. 그 불쾌하고 이상한 모습. 몸집은 작은데 입고 있는 옷이 너무 컸어요. 라니언은 이 사태의 사실을 알고자 했고 하이드는 그의 앞에서 호기심이라는 욕구가 지배하고 있을 테니 다 보여주겠다고 하면서 약을 먹었어요. 고통스러운 비명이 뒤를 이었고 하이드의 몸이 부풀어 오르고 얼굴빛이 변하면서 그 형상에 녹아들어가더니 모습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창백하고 고뇌에 빠진 지킬로 변했습니다. 라니어는 믿을 수 없는 걸 직접 목격하고 말았죠. 이후 그의 영혼은 병이 들어갔어요. 그 광경이 눈앞에서 사라지지 않았고 그걸 진정으로 믿을 수 있는지 수없이 자문했어요. 그의 삶은 뿌리채 흔들렸고 잠을 잘 수 없었으며 밤낮을 가리지 않고 무시무시한 공포에 시달렸어요.
어느 날 찾아온 어터슨에게 병색이 깊은 얼굴로 자신의 생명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그는 어터슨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에 이 모든 사실을 다 썼어요. 겉봉에는 이 편지는 헨리 지킬 박사가 사망하거나 실종될 때까지 개봉하지 말 것이며 만일 어터슨이 먼저 사망한다면 영원히 개봉하지 말고 없애버리라고 쓰여 있었어요. 라니어는 몇 주 후 앓다가 결국 죽었습니다. 지킬은 집 밖으로 나오지 않았어요. 어터슨이 찾아가도 만나주지 않았죠. 지킬은 밖으로 나갈 수조차 없이 자꾸 하이드로 변했어요. 밤낮을 가리지 않고 변신의 징조인 떨림이 찾아왔고 의자에서 잠깐 졸기만 해도 하이드의 모습이 되었어요. 그는 이제 하이드에 대한 공포로 죽을 것 같았습니다. 지킬이 되려면 몇 배나 되는 약을 먹어야 했고 먹었어도 다시 하이드가 되기를 반복했어요. 지킬이 쇠약해짐에 따라 하이드의 힘이 커져가고 있는 거였죠. 이제 지킬은 하이드를 자기와 다른 존재로 생각했어요. 형체도 없는 죽은 자가 자기 삶을 가지고 고리대금 놀이를 하는 것 같았죠. 그들은 이제 서로를 미워하고 하이드는 점점 더 삶에 집착하는 듯 했어요. 지킬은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죽음으로써 더 이상의 하이드가 존재하지 않게 해야 했어요. 그는 약을 털어먹고 지킬의 몸으로 마지막을 준비합니다. 이 모든 사건의 전말을 고백하는 글을 썼어요. 다 쓰고 난 후 펜을 내려놓고 고백서를 봉인했습니다. 이것으로써 불행한 헨리 지킬의 삶의 종지부를 찍었어요. 그 시간 무렵에 지킬의 하인 풀이 어터슨을 찾아왔어요. 지난 몇 주간 지킬의 이상한 행동과 이상한 부탁들, 두문 불출, 가끔 방에서 들리는 괴성들. 풀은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 어터슨에게 도움을 청하러 온 거였죠. 둘은 함께 지킬의 집으로 갔고 두려움에 떨고 있던 하인들은 그를 보자 하느님에게 감사기도를 드렸어요. 지킬이 방문을 부시고 들어갔을 때 방 한가운데엔 고통으로 일그러진 채 아직 꿈틀거리고 있는 남자가 쓰러져 있었어요. 그건 에드워드 하이드였습니다. 얼굴 조직은 움직이고 있었지만 이미 숨이 끊어져 있었어요. 하이드의 손에 들려있는 깨진 유리병과 공기 중에 떠도는 강한 냄새로 보아 자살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책상 위에는 유언장이 있었어요. 유언장의 내용은 좀 바뀌어 있었어요. 하이드의 이름이 있던 자리에 어터슨의 이름이 쓰여 있었습니다. 소설은 여기까지입니다. 소설의 모델이 되었던 인물이 있어요. 스코틀랜드의 18세기 실존 인물인 브로디 집사예요. 브로디는 시의원이고 성공회 신자로 신앙심 깊은 자선가였어요.
낮에는 모든 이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지만 밤만 되면 완전히 다른 인간으로 변해서 술, 도둑질, 노름, 싸움을 했고 매춘부를 찾아갔고 교구민들을 몰래 유인해서 살인을 즐겼던 사악한 인물이었어요. 그러다가 꼬리를 잡혔고 교수형을 당했어요. 루이스 스티븐슨은 종교적 엄격함의 모순을 느꼈고요. 거기에 브로디라는 기이한 인물이 소설의 모티브가 되었을 겁니다. 지킬박사와 하이드는 인간의 이중성을 보여주는 소설이에요. 이중성, 두 개의 인격. 이렇게 극명한 행동의 차이가 아니더라도 사람들은 어느 정도의 이중성을 갖고 있어요. 자신을 솔직히 드러내 보일 수 없는 현실에서 우리 자아는 감추고 싶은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떻게 보여질 것인가에 대한 두려움은 늘 있어요. 정답처럼 되어 있는 인간에 대한 원칙이 있어요. 반듯하고 성실하고 착하고 이타적이고 등등. 어렸을 때부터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 교육받았고요. 그렇게 되는 삶을 살도록 노력했지만 벗어나고 싶은 다른 길에의 욕구는 늘 팽배해 있습니다. 감추어진 나, 이건 위험합니다. 또 내가 알고 있는 누군가가 기대 밖의 행동을 했을 때 우리는 그를 비난하거나 실망했다고 말하죠. 그것도 위험합니다. 더 감추게 되는 이유가 되거든요. 이미 우리는 정해진 인간의 조건 속에서 길들여졌어요. 내가 평가하는 나의 모습과 다른 사람의 모습은 길들여진 학습에 의한 통계예요. 지킬박사와 하이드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작가들 사이에서 루이스 스티븐슨은 수준 이하라는 처참한 혹평도 있었어요. 하지만 현대사회로 올수록 이 작품은 굉장한 반응을 얻고 있죠. 지킬과 하이드가 선과 악의 고유명사처럼 쓰이고 있을 만큼 대중적 인기가 있어요. 그건 감추어야 되는 내면의 모습에 대한 고뇌가 점점 깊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어터슨 변호사도 자신의 욕구를 억제하며 살고 있어요. 와인 마시고 싶은 걸 누르고 진을 마셨고요. 극장에 가고 싶지만 20년 동안 안 갔어요. 보여지는 이미지를 유지하려고 노력했죠. 그렇게 욕구를 억제해서 얻어지는 것의 만족감이 더 클 때 그건 별 문제 없어요. 노력한다는 건 분명히 버려야 하는 것들도 포함되니까요. 문제는 그 억제를 자신의 의지로 했는가 아니면 누군가의 강요로 했는가입니다. 어터슨은 그런 면에서 승리한 사람이고요. 결국은 행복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감추고 억제해야 될 게 많아서 고단한 하루를 살고 있어요. 놀고 싶은 걸 누르고 하던 일을 집어치우고 싶은 걸 누르고요. 도망치고 싶은 걸 억제하고 미워하고 싶은 것도 억제하고 사랑조차 보여지는 배분 때문에 마음껏 할 수가 없습니다.
영원히 지킬 박사로 사는 게 벅차다면 난 지금 행복한가? 내가 뭘 해야 숨통이 트일까? 이런 질문을 끝없이 하게 되는데요. 그냥 좀 편하게 살아보면 어떨까요? 남의 눈이란 건 진짜 남의 눈이거든요. 지속력도 없고 애정도 없는 남의 눈 때문에 언제까지 힘들게 나를 단련해야 되는 걸까요? 에드워드 하이드는 분출되지 못한 욕구가 만들어낸 가상의 존재고요. 그 존재를 어떻게 보듬는가에 따라서 이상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개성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걸 해야 하는 주체는 바로 자기 자신 아닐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듣느라고 수고하셨어요. 좋은 책 가지고 다시 만나요.